겨울에 삿포로를 가신다면 방한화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게 눈을 보면 밟고 싶고 그런데 그럴 때 젖은 신발은 절대 하지 못하지만 이런 방한화를 신으면 마음껏 눈을 밟으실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방한화 중에서는 행텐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패딩 부츠는 사실 한국에서 신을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패딩 부츠를 이쁘고 비싼 거를 산다면 다시 신을 일이 있을지 없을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신발을 비싸게 사는 거죠. 한 번의 여행에 이쁘게 보이려고 신발을 산다는 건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돈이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성분의 경우 2만원대의 가격에 살 수 있는 이 에스키모 방한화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매년 겨울 삿포로를 가면서 3년째 이 2만원짜리 신발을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좀 이쁜 거랑은 거리가 멀겠지만 그래도 튼튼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성분의 경우는 보통 흰색, 베이지색의 패딩 부츠를 선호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이 색상이 이쁘기는 하죠. 그런데 흰색이나 베이지색으로 패딩 부츠를 검색하시면 이쁜 부츠들은 가격대가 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행텐의 이 제품은 25,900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냥 비싼 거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이거 2만원대에 하나 구매하시고 그냥 언젠가 쓸 날을 위해서 신발장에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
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여행을 검색하세요.